석 달여간 이어진 강릉 가뭄이 일단락됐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감소하는 오봉저수지 저수율을 검색하는 일도 이제는 의미가 없어졌는데요. 가뭄으로 모두가 고생한 지난 삼 개월을 조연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유월 말 강릉시 주 상수원 오봉저수지는 저수율 사십 퍼센트 선이 무너졌습니다. 사실상 가뭄의 시작. 기다리는 비는 충분하지 않았고 저수율은 한 달여 만에 이십 퍼센트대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한 바퀴 반 정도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물양이 절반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 강릉시는 결국 가정 내 수도계량기 밸브를 오십 퍼센트 잠그는 제한급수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강릉 단오제 보존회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비를 내려달라며 기우제까지 지냈습니다. 저수율이 십오 퍼센트 안팎까지 떨어진 지난달 삼십일에는 정부가 가뭄 재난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전국에서 소방차와 급수차가 강릉에 집결해 쉴 새 없이 운반급수를 지원했습니다.
무관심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죠. 다들 고생 많으셨고 소방대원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수율 감소세는 둔화했지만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대형 아파트와 숙박업소에 상수도 공급 중단 결정이 내려졌고 일부 아파트 주민들은 물을 받기 위해 물통을 들고 줄을 서야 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나눠 여섯 시간도 채 물을 쓰지 못하는 상황에 시민 불편은 극에 달했습니다.
불편하죠. 시간 주니까 물은 계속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단수를 하니까 이제 생활하는 데 힘들지.
저수율 십 퍼센트 붕괴를 앞두고는 여러 논란 끝에 도암댐 비상방류까지 결정됐습니다. 지난 십칠일 한때 호우특보까지 내려진 가운데 강릉시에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오봉저수지 저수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까지 회복되며 안정됐고 일상 회복도 시작됐습니다. 석 달간 이어진 가뭄에 이십삼 일 만에 해제된 유례없는 재난사태. 불편의 기억은 쉽게 잊혀지기 어려워 보입니다.
너무 속상했어요. 시에서 어떻게 빨리 그거를 조치해가지고 다시는 이런 없었으면 좋겠어요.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